여러분의 구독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울러 회원이 되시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유튜브 채널 홈피 구독 옆에 있는 가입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뻔뻔한 복덕방입니다. 오늘 아침 입주자 모집 공고가 나왔습니다. 건설사도 일타 브랜드, 그리고 세대수도 천 세대가 넘어가는 대단지를 할 수 있죠. 그리고 초역세 단지입니다. 입지적으로 볼 때 결코 떨어지는 곳은 아니죠. 근데 분양 시기가 그리 만만치 않은 상황과 맞물려 있다고 할 수 있어요. 일단 어제 미국 기준금리가 상단 사 퍼센트까지 올랐습니다. 그리고 이번 달 십일월 이십사일 한국은행은 자동으로 미국 금리와 연동될 수밖에 없고요. 미국의 자이언트 스텝을 그대로 따라가야만 하는 너는 나의 운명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한국은행이 십일월에 영 점 오 퍼센트 빅 스텝을 밟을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그래서 상단 삼 점 오 퍼센트 금리까지 가게 될 거고요. 다른 건 다 제쳐두고라도 연말까지는 이렇게 금리 분위기는 고압적일 수밖에 없죠. 미국 기준금리는 십이월을 기점으로 그 인상폭을 줄여나갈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그러나 여전히 부동산 쪽 금리 압박은 주택담보대출 쪽으로 상승 압력이 가중될 것으로 보여서 확실히 최초 분양가 단가를 낮춰서 들어가지 않으면 본인 자금 비율이 적을수록 개인적으로 부담해야 하는 금융비용은 더 높아질 수밖에 없게 되죠. 딱 이런 분위기 한가운데 서 있는 곳이 바로 오늘 입주자 모집 공고를 발표한 곳입니다. 오랜만에 서울 분양, 그것도 정비사업구역에서 나온 단지라 할 수 있죠. 일반 분양도 오백 세대 이상입니다. 이렇게 포장지만 봐도 크리스마스 선물 같은 곳이라 할 수 있겠지만 중요한 건 바로 속에 뭐가 들었는지가 관건. 바로 리버센 에스케이뷰 롯데캐슬입니다. 브랜드로 보자면 일군 건설사 두 곳이 합작을 해서 그것도 서울 도심에서 나오는 분양임에도 불구하고 딱 한 가지가 목에 걸린 가시처럼 느껴지죠. 바로 지금 상황에선 금리 부담과 함께 갈 수밖에 없는 분양가. 그렇다면 오늘 아침에 나온 모집 공고상의 분양가가 어떻길래 이런 느낌적 느낌이 드는 걸까요? 최고가 기준으로 살펴보면 삼 구제곱 사억 육천 선, 사 구제곱 육억 천만 원, 오 구제곱 칠억 육천, 칠 공제곱 팔억 육천, 팔 사제곱 구억 팔천, 백 제곱 십일억 팔천 수준으로 나왔습니다. 오 구제곱이 거의 팔억에 가깝고요. 팔 사제곱이 십억에 육박하는 분양가를 보이고 있네요. 아무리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지 않는 곳이라 해도 지금 같은 부동산 상황에서 이 정도 분양가를 들고 나오는 것이 과연 맞나 싶을 정도로 단가 경쟁력이 훅 떨어지는 느낌도 들고요. 오 구제곱을 칠억 선에 세팅해 놓더라도 팔 사제곱은 팔억대를 지켜냈으면 분양가 압박 수위가 조금은 낮아졌을 텐데 이건 한눈으로 봐도 굉장히 분양가 수위가 높다라는 걸 직관적으로 느끼게 하는 분양가 구조죠. 게다가 소형평수 사 구제곱도 육억에 육박하고 있으니 아무리 서울 신축이라는 잠재성을 가지고 있어도 이건 자체의 경쟁력 자체를 분양가로 무너뜨리는 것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강하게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발코니 확장비도 천사백에서 이천팔백 수준으로 높은 편이고요.
올해 분양했던 분양가 상한제 미적용 단지 바로 한화 포레나 미아, 정말 고난의 행군을 하고 있는 곳이죠. 무순위로 무려 네 차례나 공고를 띄웠지만 남아있는 물량을 털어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유 간단합니다. 바로 분양가 때문이죠. 왜 이런 말이 나올 수밖에 없느냐? 무슨 신축 아파트 분양가가 주변 시세보다 이억이 더 높아. 인근 단지인 두산 위브 트레지움 전용 팔십사 제곱 현재 시세가 구억 팔천 선인데 한화 포레나 미아 팔십사 제곱 분양가는 최고가 기준 십일억 오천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여기에 당첨된다 한들 전혀 실익이 없는 거야. 시세보다 분양가가 높으니 이건 진입하자마자 마이너스 피 직진. 그러니 누가 섣불리 이런 아파트에 손을 대겠어요. 이런 이유로 지금까지 고전을 면치 못하는 겁니다. 아마도 할인 분양은 절대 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일단 일군 건설사 가오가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든 미분양 상황을 타개하기 위한 다양한 방법을 시도하기는 할 것 같은데 지금 같은 고금리 분위기를 이겨내기에는 역부족으로 보이죠. 한편으론 리버센 에스케이비 롯데캐슬은 한화 포레나 미아에 비해서 분양가 면에서 오구 제곱이나 팔사 제곱에서 칠천만 원에서 일억 가까이 낮은 것으로 보이지만 이건 어디까지나 상단에서 비교하는 가격이기 때문에 오구 제곱이 팔억에 팔사 제곱이 십억에 육박하는 분양가 체감도에서는 그리 큰 차이가 없는 것으로 느껴지고요. 아마도 중화 일 구역 분양 결과가 앞으로 서울 정비사업에서 나오는 다른 여타의 분양단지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게 될 겁니다. 장위 사 구역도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이 되지만 중화 일 구역과 거의 비슷한 평당 분양가 이천팔백삼십사만 원 수준이거든요. 물론 일반 분양 규모 면에서는 비교가 안 될 만큼 장위 사 구역이 매머드급이긴 한데요. 요즘 규모 따지고 진입하려 하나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무조건 분양단가 끝자리 수까지 따져보고 익절이냐 손절이냐를 결정할 수밖에 없는 금리 상황이죠. 그래서 중화 일 구역 분양가가 연말 서울 분양의 완판 여부를 결정하는 분기점이 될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만약 중화 일 구역이 이렇게 분양가를 세게 던졌음에도 불구하고 완판됐다는 결과값을 받아들게 되면 나머지 서울에서 분양하는 장위 사 구역, 홍은 십삼 구역, 그리고 둔촌주공까지 도미노 현상으로 쭉 분양 완판으로 이어지게 될 겁니다. 분양가는 터프했지만 그래도 그 어려운 역경을 다 넘어서고 분양에 성공했다. 신화를 쓰고 싶은 생각이 들 테지만 그러나 건설사가 그리는 그림과 지금 고금리 상황에서 대기 수요자들이 원하는 그림에는 분명한 차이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아침 입주자 모집 공고를 낸 리버센 에스케이비 롯데캐슬의 분양가가 개인마다 가격 체감도가 다르겠지만 공통적으로 느끼는 분양가 압박감은 분명히 있다는 사실이죠. 물론 어느 정도의 경쟁률은 기록할 것 같아요. 이후 계약 부분에서 얼마나 완판에 이르는 성사율 근사치까지 갈 것인가, 이것이 지켜봐야 할 대목이죠. 시행사도 부담을 느꼈는지 계약금 십 퍼센트, 중도금 육십 퍼센트, 잔금 삼십 퍼센트 분양대금 스케줄 중에 팔십사 제곱은 중도금 대출이 전혀 안 되는데 중도금 대출 확대 적용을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바뀌게 되는 구억에서 십이억까지 대출 가능 여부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너무 소극적이다라는 느낌도 들고요. 적극적인 시행사 보증 중도금 대출까지는 언급하고 있지 않습니다. 아무튼 하반기 서울 최초 분양단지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곳이라 하지만 그 의미에 부합하는 조금 더 단가가 낮은 분양가로 밀고 들어왔다면 좋지 않았겠나라는 아쉬움도 듭니다. 리버산 에스케이뷰 롯데캐슬 공급 규모는 지하 이 층에서 지상 삼십오 층 여덟 개 동 천오십오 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천 세대가 넘는 규모 중에 오백일 세대가 일반 분양 물량으로 나올 예정입니다. 특별 공급 백육십오 세대, 일반 공급 삼백삼십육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네요. 평형 스타일은 삼 구제곱에서 백 제곱까지 되어 있습니다. 교통환경은 칠 호선 중화역이 가깝고요. 그리고 경의중앙선 중랑역도 가까운 편입니다. 주변 학군으로는 초중고가 단지와 아주 가까이 위치해 있습니다. 분양 일정은 십일월 십사일, 일 순위 십일월 십오일, 당첨자 발표는 십일월 이십삼일이 되겠네요. 오늘의 부동산 캐리커처, 무엇보다도 지금 부동산 시장에선 최초 분양가 기준을 조금 더 낮춰서 진입을 고려하셔야 되고요. 금리 부담이 내년 상반기까지 이어질 전망입니다. 미국 기준금리는 십이월부터 꺾이기 시작해서 내년 상반기 소폭 오름세로 돌아서면서 하반기에는 금리 하향 추세로 반전이 될 가능성 아주 높습니다. 그러니 보다 신중하게 접근하셔야 되고요. 리버산 에스케이뷰 롯데캐슬은 본인 자금 여력을 세밀하게 체크를 꼭 하셔야 할 부분이 분명히 있다는 사실 기억하셔야 되고요. 하반기에 이어질 서울 분양이 수요자 입장에서 정말 미친 분양이 되지 말아야 할 텐데 말이죠. 정말 가성비 넘치는 분양가로 많은 분양단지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신중하게 한 걸음 한 걸음 내 집으로 가는 길을 잘 닦으면서 나아가실 수 있길 바랍니다. 항상 여러분의 길이 꽃길만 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뻔뻔한 복덕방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